첫째, 우리가 혹시 길가면 어떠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길가가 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길가가 무엇인가를 좀 잘 알고 혹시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을 바꿔가야 될 것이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길가를 좀 설명드릴 거예요.
네.
그럼 혹시 여러분들 속에 이런 길가가 있다 그러면 한번 메모를 해보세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꼭 고쳐야 되는 것이죠. 그럼 길가는 무엇인가? 길가는 굳어진 땅에는 씨를 심어 보았자 뿌리가 낼 수 없다. 길가라는 건 뭐냐? 다 굳어진 땅이잖아요. 그렇죠?
음.
굳어진 땅이면서 아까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마음만.
그럼 씨를 뿌리면 땅 위에 그대로 놓여지게 되죠. 그러므로 종국에는 새가 채가 버리고 만다.
어.
마찬가지로 아무리 성경을 읽고 외우고 묵상해도 사람의 마음이 굳어져 버리면 그 말씀이 안에 심기지 못해요.
아. 마음.
그 사람의 마음이 굳어지는 데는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것이 있으면 그것이 성경을 읽어도 어렵게 만들 거예요.
어. 어.
첫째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죄들이에요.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어. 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어.
둘째는 복음에 대한 무지 때문에 그래요. 복음을 알긴 알지만 그냥 자기 나름대로 알고 있는 거예요.
잘 몰라. 음.
그래서 복음을 많이 안다고 얘기하고 성경에 대한 엄청난 얘기를 하지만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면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죠.
음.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는 저까지 포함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요? 한번 좀 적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1분 정도 시간 드릴게요.
음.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적어보세요.
네.
이걸 찾아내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열매를 맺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는 것 못지않게 이 우리의 이 잘못된 것들을 고치는 것이 너무너무 필요한